오늘 본문을 비롯한 다른 사복음서들에 보면요, 이 부활을 가장 먼저 목격한 사람이 누구라고 말하고 있죠? 막달라 마리아예요. 막달라 마리아. 여인입니다. 여인. 그런데 문제는 법적으로, 유대 법적으로 당시에 이 여인에 대한 이 사회적 권위가 너무 낮았잖아요. 오죽하면 여자를 카운트를 하지도 않았던 당시에 그 사회였지 않습니까? 이 막달라 마리아는 그 증인으로 되기에는 뭔가 조금 부족함이 있는 당시에 상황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더군다나 이 막달라 마리아는 어떤 사람이었죠? 원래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7 귀신이 들렸던 여인이에요. 귀신 들렸던 사람이란 말이에요. 근데 주님이 쫓아주시고 그때부터 이제 예수님의 제자로 따라다녔던 사람이 막달라 마리아인데, 사람들이 그 막달라 마리아로부터 죽었던 예수님이 살아났다라는 얘기를 전해 들었을 때 뭐라고 생각했을 것 같으세요? 그래? 와, 진짜 예수님 살아나셨구나. 그랬을 것 같아요? 아니면 저 여자 또 귀신 들렸나? 이랬을 것 같아요. 아마 후자인 가능성이 컸을 거예요. 왜 그럴까요? 사회적 지위적인 면에서도 그랬을 수 있고, 둘째는 그 과거의 모습을 살펴봤을 때 귀신 들려서 그럴 거야. 그 근원은 왜 그런 거예요? 죽었던 사람이 살아나는 게 비상식적이기 때문입니다. 살아날 수가 없잖아요. 어떻게 죽은 사람이 살아나요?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죽었잖아요. 근데 그 사람이 살아났다라고 하니까 당연히 안 믿죠. 특히 오늘 이 부활의 현장을 찾은 여인들은요, 어찌 보면 정말 계획도 없이 찾아가는 거예요. 예수님의 그 시신을 이렇게 닦으려고 하는 향품, 향료, 향신료 같은 거 딱 사놓고 준비해서 가기는 가는데 지금 가면서 하는 고민들이 뭐예요? 우리 가면 저 돌 누가 굴려주지? <laughs> 이거예요. 아니, 누구를 데리고 가든지, 이 장정들을 말이죠. 근데 여인들끼리 가면서 이거 누가 굴려주지? 예수님 시신 어떻게 닦지? 이러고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 좀 미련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이 사람들도 미리 알고 있어요. 그 예수님의 무덤에, 그 유대인들의 무덤은 우리처럼 이렇게 매장하는 무덤이라기보다는 동굴 같은데 시신을 이렇게 뽁뽁 세마포 같은 거로 묶고 안치를 시켜놓고 돌로 막는 개념입니다. 그런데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어떻게 했어요? 예수의 시신을 훔쳐가 놓고 부활했다라고 할까봐 엄청나게 무거운 큰 돌로 막아버렸어요. 몇몇이 옮길 수도 없게. 그리고 또 어떻게 했어요? 병사들 보고 지키게 했단 말이에요. 못 가게.
그런 상황에 이 여인들이 거기에 가가지고 병사들이 그거 굴려주겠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가는 거예요. 무작정 가는 거예요. 왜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는 거예요. 그렇게 가요. 그렇게 주님을 사랑하는 간절함에 이 예수님의 부활을 최초로 목격하는 그 영광을 이 여인들에게 허락을 해주신다라는 겁니다. 한국에서요, 제가 군대를 늦가기 입대했다 그랬잖아요. 27에 입대를 했다 보니까 다른 애들보다 막 7, 8살 어린애들이랑 동기로 입대를 한 거예요. 현역을 갔으니까. 제가 의정부에 있는 옛날에는 306 보충대라는 데가 있었어요. 거기서 보충대에서 이렇게 대기하고 있으면은 각 부대에서 필요한 대로 데려가는 거거든요. 거기서 이제 다 기다리고 있어요. 기다리고 있어요. 나는 어디로 배치를 받을까? 누구는 강원도 쪽으로 가면 우리는 끝나는 거다. 막 이렇게 자기들끼리 얘기하고 있다가 어디로 가는지도 몰라요. 그 차가 그냥 가면은 거기로 가는 거예요. 오래 가면은 <laughs> 오래 가는구나. 나는 이제 추운 데서 시작하는구나 이러는 거고. 근데 저는 타고 가는데 이 도심 쪽으로 들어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오, 잘 됐다, 잘 됐다 하는데 제가 신병교육대를 인천 부평에서 하게 됐어요. 이거 얼마나 좋아요. 다른 애들은 강원도 철원 막 이런 데 가는데 저는 이제 부평으로 가니까 너무 좋잖아요. 그래도 저희 집이 그때 안양이었으니까 이 차로는 뭐 20, 30분 이내에 올 수 있는 거리니까 가깝잖아요. 물론 신병교육대를 받고 또 어디로 갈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감사하게 또 주안으로 갔거든요. 비슷하게 주 안에 있는 자가 주 안으로 가게 된 거죠. 너무 감사하잖아요. 그때를 생각을 해보면 그 306 보충대 의정부로 가는 길에 겨울이었어요. 제가 2월 군번이거든요. 겨울에 이제 입대를 쫙 하러 가는 길에 어머니는 가는 내내 울어요. 울어. 내가 어머니 발을 주물러주고 막 가는데도 내내 울어. 형은 앞에서 운전하고 있고 형수님 앞에 타고 가고 있고 내내 울어. 나중에 물어보니까 엄마 왜 그렇게 울어? 그랬더니 아이고 그냥 나이 먹어서 갈 생각하니까 너무너무 그게 마음이 아프대. 형도 저쪽에서 눈물을 이렇게 훔치는 모습을 봤어요. 그 상남자 형이 눈물을 흘리다. 왜 울어? 그랬더니 네 가서 갈굼당할 거 생각하니까 <laughs> 나이 먹어가지고 아 그러는 거예요. 아니 어찌 됐던 간에 그래서 이 부평 쪽으로 신병교육대가 돼서 거기서 훈련을 받는데 나중에 아버지를 통해서 들은 말인데요. 어머니가 신병교육대 가면 면회 당연히 안 되거든요. 안 되잖아요. 그런데 무작정 아들 보고 싶다고 차 타고 거기 가자고 가자고 해가지고 부평 밖에 이제 신병교육대 밖에 담벼락을 붙잡고 기도하고 엄마가 거기서 이렇게 울었다는 거예요.
참 그런 슬픈 이야기가 지금까지 전해 내려오고 있습니다. <laughs> 아들을 만나고 싶어도 만나지 못하는. 왜 그런 걸까요? 아들이 너무 보고 싶은데, 사랑해서 너무 보고 싶은데 볼 수 없어도 먼 발치에서 남아도 보고 싶어하는 이 여인의 DNA. 오늘 본문 역시 그 DNA를 갖고 있는 여인들이 예수님을 찾아온 거예요. 뭐가 대책이 없어. 근데 찾아온 거예요. 그냥. 그런데 현장에 도착해 보니까 어때요? 이미 그 무덤을 막고 있었던 큰 돌이 굴려져 있습니다. 할렐루야, 이게 웬일이에요? 돌이 굴려져 있어요. 그래서 그 안으로 이제 조심스럽게 들어가 봤을 거 아닙니까? 딱 들어갔는데 웬 흰옷 입은 청년이 딱 있는 거여서 아이고 머니 난 그래 깜짝 놀라는 거 아니에요, 이 여인들이. 오늘 복음서에 보니까 이 한 청년은 다른 복음서에 보면은 천사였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흥미로운 것은 이 천사를 목격한 이 여인들의 감정이 처음 봤을 때하고 조금 있다가 하고 감정의 변화선이 있어요. 바뀌어요, 감정이. 먼저 오늘 본문에 놀라매라고 번역된 헬라어 단어가 ἐκταμβέω라고 하는 단어인데 보세요. 매우 놀라다. 그리고 놀라움에 압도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저 원어의 ἐκταμβέω라는 단어가 가장 잘 번역이 반영된 게 뭔가 보니까 공동 번역이 이것을 잘 표현을 해뒀더라고요. 보니까 그들이 무덤 안으로 들어갔더니 웬 젊은이가 흰 옷을 입고 오른편에 앉아 있었다. 그들이 보고 질겁을 하자. 이게 맞는 거예요. 질겁을 한 거예요. 여러분, 여인들이 보통 질겁을 할 때 나는 소리 아세요? 들어보셨어요? 저는 집에서 종종 듣거든요. <laughs> 제 아내는 아! 이러면은 되게 이제 바퀴벌레. 아주 기겁을 합니다. 얼마 전에는 제 아내가 아 그래, 애들이 다 학교 간 사이에 아 그래, 그래서 난 큰일 난 줄 알고 막 뛰어갔어요. 그랬더니 저기 아이들 방 있는데 뱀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새끼 뱀이 들어와가지고 이 꽈리를 틀고 이렇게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멀리서 나도 듣고 보니까 새까만 게 이렇게 꽈리를 틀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가까이 가서 보니까 장난감이에요. <laughs> 여인들의 질겁에 섞인 목소리죠. 보세요, 여러분. 당시에 이 예수님의 무덤 안에 들어간 사람들 이렇게 질겁을 하는 거예요. 아! 이렇게, 그렇죠? 천사인 줄 정말 알았다면 그렇게 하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사실 이런 반응은 남자들도 마찬가지예요. 안식 후 첫날에 이렇게 모여가지고 문 걸어 잠그고 숨어 있는데 예수님이 딱 나타나셨을 때 사람들이 다 깜짝 놀랐거든요. 이것도 역시 깜짝 놀라서 귀신 보고 놀란 것 같은 그런 반응이거든요. 왜? 죽은 예수님이 살아나는 것도 믿기가 힘든 판국에 분명히 문 다 걸어 잠갔는데 예수님 도대체 어디로 들어오신 거예요? 쑥! 완전한 몸도 갖고 계신데 완전한 영혼으로 시 공간을 초월하시는 몸으로 부활하신 거예요. 분명한 몸도 있는데, 못자국 난 손도 있는데, 창자국 난 옆구리도 있는데, 그런데 이 공간을 통과하신다니까요. 제가 누차 얘기하잖아요. 저 빨리 부활해서 이런 거 좀 거추장스럽게 하지 말고 쑥쑥쑥 지나가고 싶어요. 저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이 여인들이 얼마나 놀랐으면, 어머나, 한국 여자들 아구머니나 뭐 이랬을까요? 우리 아줌마들. 그렇죠? 자, 이제 오늘 말씀의 핵심을 좀 찾아보기 원하는데 6절 한번 보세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청년이 이르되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아멘. 당연히 있어야 될 예수님의 시신이 없어요. 그 신비한 존재가 그리고 그곳에 남아서 이 사실을 증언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천사가요, 여인들에게 미션을 주고 있는데 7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거기서 배우리라 하라 하는지라. 아멘. 이 처음 천사를 봤을 때의 반응은 아까 정말 깜짝 놀랐어요. 마치 귀신을 본 것처럼 에구머니나 그 겁에 질려가지고 압도되는 상황에 어머나 막 이렇게 한 거였거든요. 그런데 이제 모든 말을 다 듣고 난 뒤에 여인들의 반응이 또 달라져요. 8절 보세요. 여기 보면은 심히 놀라 라는 표현이 나오고 있습니다. 심히 놀라. 이 헬라어 단어가 ἐκστάσις라고 하는 거예요. 정상적인 상태로부터 던져진 마음이에요. 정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두려움과 경이감이 혼합된 상태입니다. 두려움과 경이로움, 그게 혼합된 상태.
이 여인들이 천사를 처음 봤을 때는요, 그저 놀라서 기겁하는 수준이었어요. 왜요? 당연하지. 그 어두운 그 새벽에 찾아갔으니 잘 보이지도 않는 상황에 들어갔는데 흰 옷을 입은 잘 모르겠는 초자연적인 존재가 말을 하니까 깜짝 놀랐겠죠. 그런데 이제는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능력과 그 웅장함 앞에 또 미션을 주시는 분이 아, 하나님의 천사라다라는 그 확신이 생기고 그 사실이 알아지니까 말이 안 나오는 거예요. 얼마나 얼마나 이게 두려움과 경이로움이 섞여 있는지 압도되어 있는 상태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표현할 때 두려운, 그러니까 fear God 이런 표현하잖아요. 이거는 그저 두려움 정도가 아니에요. 너무 사랑하고 너무 존중하고 존경하고 압도되는 마음 가운데 그분을 귀하게 여기는 마음이 이 fear God 안에 다 들어있는 거예요. 그냥 단순히 무서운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 압도되는 감정 가운데 이 여인들이 사로잡혀 있습니다. 지금 천사는요, 여인들에게 미션을 줬잖아요. 그게 뭐예요? 베드로를 비롯한 나머지 사도들, 제자들에게 메시지를 전하라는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먼저 약속하셨던 것처럼 갈릴리로 가 계실 것이다. 그거 꼭 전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메시지를 잘 보면은 여러분, 예수님은 원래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부터 사랑하는 제자들이 배신할 거 아셨잖아요. 그렇죠. 다 뿔뿔이 흩어질 거 아셨잖아요. 이 모든 것이 다 이미 구약의 말씀의 성취로 그렇게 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분명히 애들 다 배신할 거 아셨거든요. 그런데 주님이 뭐라 그러셨어요? 그런데 내가 너희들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 있을 거야. 베드로에겐 뭐라 그랬어요? 내가 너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어. 너 넘어질 텐데 다시 일어나고 나면 다른 제자들을 사랑으로 돌봐줘야 돼. 다른 사람들 돌봐줘야 돼. 네가 그렇게 배신하고 실패했을 때 내가 너를 돌봐준 것처럼 너도 그렇게 해야 돼. 이렇게 격려를 해주셨잖아요. 그리고 예수님은요, 이 제자들이 그렇게 무서워가지고 두려워 떨고 숨어있을 걸도 미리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이제 그들을 향한 주님의 용서와 회복의 약속이 이 여인들에게 주는 이 메시지를 통해서 요 안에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 얘기를 들었을 때 제자들은 알았을 거예요. 와, 주님이 우리를 용서하시는구나. 정말 주님이 살아나셨구나. 그것을 깨닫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제자들이 누굽니까? 자기 생업 다 버리고 예수님을 쫓아다녔던 사람들 아닙니까? 그런데 그렇게 믿고 따랐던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초라하게 죽으셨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요, 다시 이제는 낙이 없는 거예요. 소망이 없는 거예요. 당장에. 그러니까 자기 옛날 모습으로 돌아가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살아있을 때 예수님께서 그렇게 가르치셨던 이 육신의 부활이라는 것을 이 사람들이 기억을 해내야 됐거든요. 그런데 부활은커녕 아이고 모르겠다, 우리 원래대로 돌아가자, 낚시하고 어부의 생업으로 돌아가는 사람들, 옛 터전인 갈릴리로 돌아가 버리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이미 이 제자들의 연약함을 아셨다는 거예요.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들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셨다라는 겁니다. 그들을 만나서 다시 사명을 주셔야 한다는 걸 예수님은 이미 알고 계셨어요. 주님이 제자들에게 주시고자 했던 메시지는 이랬던 것 같아요. 내가 너희들에게 미리 말했던 것처럼 내가 먼저 갈릴리에서 너희들을 기다리고 있을 거야. 실패했다고 좌절하지 말고 우리와 언제나 이렇게 함께 했었던 그 자리, 내가 너희와 함께 했었던 그 자리, 다시 내가 돌아와 주지 않겠니? 내가 기다리고 있을 거야. 동시에 우리는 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갈릴리 지역, 이 지역이 도대체 어떤 히스토리를 갖고 있었을까? 지리학적으로 말이죠. 그거를 조금 알 필요도 있는데, 일찍이 이사야 선지자가 이 땅에 사는 백성들에게 예언을 합니다. 예언을 해요. 이사야 9장 1절 함께 보십시다. 시작. 전에 고통받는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보세요. 평강의 왕이 이 땅에 오실 건데 예언을 하는 거죠. 메시아에 대해서. 근데 그분께서 회복하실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어디를 해결하느냐? 특별히 물론 딱 그 지역뿐만 아니라 전 지역, 인류를 회복하시는 거지만 이사야 선지자가 이 갈릴리 지역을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이 갈릴리 지역인 납달리와 스불론에 사는 자들, 그 지역에 사는 사람들에 대해서 뭐라고 표현을 하나 보세요. 전에 고통을 받던 자들이래요. 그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또 뭐라고 하냐? 하나님께서 멸시를 당하게 하신 지역이 바로 이 스불론과 납달리가 있는 갈릴리 전체 지역이다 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또 2절에 보세요. 이 지역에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뭐라고 하는지 보세요. 흑암에 앉은 백성이라고 그래요. 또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이라고 합니다. 뭐 듣기만 해도 참 암울하죠. 그 인생이. 야, 이거 뭐 희망이나 있겠냐 여기 살면서. 그렇죠?
자칫 어떻게 보면은 이 지역에 사는 사람들 완전 폄하하는 것처럼 들릴 수도 있거든요. 왜 이런 표현을 하고 있을까요? 아마 그 당시에 살았던 사람들은 이 표현을 들으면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공감이 됐을 거예요. 왜? 지리학적으로 뭔가 여기서 그렇게 압제당하고 어려움들이 있었던 지역이거든요. 보세요. 이 갈릴리 지역이 이스라엘 이 지도를 보게 됐을 때 북방 지역에 있습니다. 북쪽에 있어요. 자, 생각해 보세요. 이스라엘을 쳐들어오는 대적들이 특히 이제 북쪽 지역에 아람 나라, 앗수르 막 이런 데들이 다 이쪽에 있잖아요. 이 나라가 쳐들어올 때 어디로 들어오겠어요? 북쪽으로 당연히 들어오겠죠. 위에서 쳐내려올 테니까. 그렇죠. 자연스럽게 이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숱한 적들의 이 공격을 당했을 거란 말이에요. 전쟁이 아주 숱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죽음을 무릅쓰고 그들은 싸울 수밖에 없었던 지역. 지리적으로 이 갈릴리라는 지역이 많은 적들의 침범을 당했던 지역이다라는 겁니다. 특히 당시의 유대인들은요, 여기가 또 이방 지역과 가까이 붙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또 뺏기기도 하고 또 찾기도 하고 막 이랬다 보니까 이방 사람들과 가까이 있는 북쪽 변방 사람들이라고 불렀어요. 같은 이스라엘 사람들 가운데서도. 심지어는 그들을 이방인처럼 멸시하기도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갈릴리 지역, 납달리 스불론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늘 긴장감 가운데 살아야 돼요. 왜? 언제 적이 쳐들어올지 또 모르잖아요. 그것도 아주 서러워 죽겠는데 이스라엘 동족들조차도 자기들을 이방인 취급을 할 때 이 사람들 마음이 어땠겠어요? 얼마나 억울하고 암울하고 어두웠겠습니까? 그게 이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 그렇게 어둡고 암울한 장소에 살아가는 영혼들을 찾아오시는 거죠. 이것은 꼭 그 지역뿐만이 아니라 모든 그렇게 인생 가운데 살아가는 영혼들을 찾아오시게 된다는 거예요. 비유를 한 거죠. 그리고 그들을 회복시키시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 예수님이 원래 태어나신 곳은 남쪽 지역 베들레헴인데 어려서 자라신 곳은 또 어디예요? 이 갈릴리 나사렛에서. 그래서 출신이 나사렛 출신이신 거예요. 태어나신 곳은 남쪽 베들레헴이고. 그래서 우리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라 그러잖아요. 왜? 당시 예수라는 이름도 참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출신을 꼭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나사렛에 난 예수. 예수님이 사역하신 곳이 바로 그 갈릴리 지역이었다라는 거예요.
그곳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가장 먼저 선포를 하셨다라는 거예요. 또 죽음에서 부활하셨을 때도 가장 먼저 찾으신 곳이 역시 갈릴리라는 것입니다. 이곳은 고통과 죽음으로 찌들어 있던 곳이에요. 그곳에 주님이 찾아오셨어요. 심지어 나사렛에 사는 사람들조차도 이런 생각들이 있었잖아요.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어떻게 나사렛에 그 구약에서 예언된 그 큰 왕이 이 땅에 오실 수 있겠느냐. 그랬잖아요, 나다나엘이. 근데 오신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과 전혀 달라요. 우리가 뭔가 계획하고 아, 내가 이렇게 가면 하나님 기뻐하실 거야. 아니에요. 하나님이 또 다른 방법을, 더 큰 뜻을 갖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 꼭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 예수님은 이스라엘에게 보란 듯이 평강의 왕으로 회복을 선포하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를 좌절하고 힘들게 만드는 여러분의 갈릴리는 뭔가요? 뭐예요? 어떤 갈릴리가 우리를 그렇게 힘들게 하나요? 오늘 부활하신 예수님이 절망의 그 갈릴리에 주저앉아 있는 우리를 찾아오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손을 붙잡아 주시는 거예요. 내가 너와 함께한다. 일어나라. 실패 가운데 허우적거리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고 말이죠. 우리 예수님은 언제나 이렇게 소외받고 멸시받는 자들에게 소망과 회복을 선포하시는 거예요. 또 우리 죽음의 자리에서 허우적거리고 있는 영혼들을 향해 우리를 사용하셔서 당신의 그 복음을 선포하게 하시는 거예요. 꼭 기억하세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이 믿음에 거하잖아요. 주 안에 우리가 날마다 거하잖아요. 그러면 이 세상은 인정하지 않을지라도 우리의 주님은 우리를 인정하세요. 그리고 우리를 당신의 때에 반드시 높여주실 겁니다. 오늘도 갈릴리로 먼저 찾아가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과 함께 정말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이 예수님의 제자로 승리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